안녕하세요. 오늘은 Open Leg Locker라는 동작을 목표로 20분 필라테스 시퀀스 준비했습니다. 우선 child pose에서 시작해 줄게요. 엉덩이 뒤꿈치랑 가까워지고 어깨랑 목은 힘 빼줄게요. 호흡 마시고 준비, and 내쉬면서 등 동그랗게 말아내면서 손바닥 매트 지그시 눌러내고 엉덩이 발 뒤꿈치랑 멀어져요. 그렇죠. 계속 반복해 줄게요. 마시면서 child pose 갔다가 and 내쉬면서 그렇죠. Cow pose로 올라오고 마지막 child pose 내려냈다가 and 내쉬면서 그렇죠. 소자세로 올라올게요. 이번에는 child pose 돌아갔다가 시선은 끝까지 배꼽 등 동그랗게 말아서 손바닥 쓸어 올리듯이 천천히 척추 하나하나 탑 쌓듯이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그렇죠. 이번에는 등 대고 누워서 다음 동작 준비해 볼게요. 어깨는 힘 빼고 쇄골은 옆으로 길어져요. 턱은 살짝 당겨내서 뒷목 길게 써줄게요. 발은 굽혀내서 무릎 천장 바라볼 수 있도록 놓아줄게요. 그 상태에서 호흡 한번 하면서 자세 정렬 해줄게요. 코로 들이마시면서 숨 채워냈다가 and 입으로 후 내쉬면서 꼬리뼈 무거워져요. 배꼽은 더 등 쪽으로 당겨보고 그렇죠. 이번에는 다리 하나씩 90도로 올려내볼게요. 그렇죠. 그 상태에서 시선은 계속 코끝 바라보고 있을 거예요. 좋아요. 무릎은 엉덩이 바로 위에 있을 수 있도록 정렬 정확하게 맞춰주실게요. 그 상태에서 우리 왼쪽 손은 왼쪽 허벅지 위에 터치, 그리고 오른쪽 손은 천장 쪽으로 쭉 뻗어줄 거예요. 이때 날개뼈는 매트에 꾹 붙여줄 거예요. 그렇죠. 그 상태에서 우리 오른쪽 발끝 매트 터치하면서 손은 귀 옆으로 가져가고 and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는 동작 5번 반복해 볼게요. 마시면서 손끝, 발끝 멀어졌다가 and 내쉬면서 배꼽 당겨내는 힘으로 다리 가지고 올게요. 그렇죠. 오른쪽 날개뼈는 계속 매트에 붙어 있어요.
마시면서 천천히 내려냈다가 and 내쉬는 호흡에 배꼽 더 쏙 당겨내고 꼬리뼈 무겁게 매트에 눌러내면서 제자리 가지고 오고, 그렇죠. 왼쪽 발도 중요해요. 왼쪽 발 계속해서 떨어지지 않도록 왼쪽 발도 신경 써주면서 계속 진행해 볼게요. 이번에는 반대발 가볼게요. 오른쪽 손으로 오른쪽 허벅지 터치. 이번에는 왼쪽 발끝 내려내면서 왼쪽 손은 귀 옆으로 가져갔다가 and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가지고 들어와요. 마시면서 내려냈다가 and 내쉬면서 배 힘으로 다리 가지고 온다는 느낌. 천천히 진행해 줄게요. 마시고 내려냈다가 and 배꼽 등으로 당겨내고, 그렇죠. 다리 가지고 오고, 마시고 내려내고, 그렇죠. 오른쪽 다리도 계속해서 내려가지 않도록 신경 써주면서 동작 계속 진행할게요. 마지막이에요. 마시고 내려냈다가 and 천천히 내쉬면서 가지고 와요. 이번에는 오른쪽 한 세트 더 반복해 볼게요. 천천히 발끝 터치 하나, and 내쉬면서 올라오고, and 마시면서 내려내고 둘, and 내쉬면서 배 힘으로 다리 가지고 오고, 마시고 내려내고 셋, 날개뼈 계속해서 매트에 붙어 있어요. 마시고 내려내고 넷, and 천천히 가지고 와요. 마지막 내려내고 왼쪽 발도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 허벅지 힘. 이번에는 반대쪽 갈게요. 마시면서 발끝 터치했다가 and 내쉬면서 천천히 배 속 당겨내는 힘으로 다리 가지고 들어오고, and 마시면서 내려내고 둘, and 내쉬면서 천천히 가지고 와요. 마시고 내려내고 셋, and 오른쪽 다리도 계속 버티고 있어요. And 내려내고 넷, and 마시면서 가지고 오고, 마지막이에요. 마시고 내려냈다가 and 배꼽 속 당기는 힘으로 제자리 가지고 와요. 좋아요. 이번에는 발 다시 내려내고 손도 엉덩이 옆에 툭 놓아주고 호흡할게요. 코로 들이마시면서 숨 채워냈다가 and 내쉬면서 턱 살짝 당겨내서 뒷목 길게 자세 정렬, 쇄골도 길어질게요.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 45도로 뻗어내주고 발끝 포인트, 그 다음 다리 전체 허벅지까지 다 turnout해서 바깥쪽으로 살짝 돌려내줄 거예요. 그 상태에서 마시면서 다리 매트와 가까워졌다가 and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다리 가지고 와줄 거예요. 무릎 높이만큼만. 왼쪽 무릎이랑 위치 맞춰줄게요. 마시고 내려내요. 하나.
And 내쉬는 호흡에 배꼽 속 당겨내면서 다리 끌고 오는 느낌으로 제자리. 마시면서 내려내고 2. And 내쉬는 호흡에 계속 다리 turnout 되어 있고요. 왼쪽 무릎 선까지만 다리 가지고 와주세요. 그렇죠. 마시고 내려내고 3. And 내쉬는 호흡에 배꼽 쏙 당겨내는 힘으로 다리 끌고 와준다는 느낌. 마시고 내려내고 4. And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발끝 끝까지 포인트. 마시고 내려내고 5. And 내쉬는 호흡에 가지고 오고. 그렇죠. 마시고 내려내고 6. And 내쉬는 호흡에 턱 계속 당겨내서 뒷목 길어져요. 마시고 내려내고 7. And 내쉬면서 천천히 무릎 높이까지만 마시고 내려내고 8. And 다리 계속 turnout 되어 있어요. 그렇죠. 생각보다 허벅지 힘도 많이 들어가고 우리 골반 안쪽 깊숙한 곳 장요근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이에요. 그렇죠. 마지막이에요. 마시고 내려내고 and 천천히 가지고 와줄게요. 이번에 반대발 갈 거예요. 왼쪽 발 45도로 뻗어내고 발끝 포인트. 허벅지까지 돌려서 살짝 바깥쪽으로 돌려주고 천천히 매트 내려냈다가 and 내쉬는 호흡에 가지고 오는 동작이에요. 가지고 올 때 천천히 가지고 오는 거 10번 반복해 볼게요. 마시면서 내려내요. 하나. And 내쉬면서 배꼽 쏙 등으로 당겨내는 힘으로 다리 가지고 오고 마시고 내려내고 2. And 가지고 올 때 꼬리뼈도 묵직하게. 그렇죠. 엉덩이 뜨지 않아요. 마시고 내려내고 3. And 내쉬면서 천천히 무릎 높이까지만 가지고 오고 마시고 내려내고 4. 그렇죠. 우리 허벅지까지 길게 써줄 거예요. 마시고 내려내고 5. And 발끝 끝까지 포인트. 그렇죠. 마시고 내려내고 6. And 배꼽 더 쏙 당겨내면서 무릎 높이까지만 가지고 올게요. 마시고 내려내고 8. 발끝 계속 포인트, 허벅지 계속 돌려서 써요. 마시고 내려내고 9. And 내쉬면서 배꼽 당겨내는 힘으로 엉덩이까지 묵직하게 매트에 붙여내요. 그렇죠. 마지막이에요. 내려냈다가 그렇죠. 배 힘으로 다리 들어 올리는 느낌. 잘하셨어요. 천천히 발 매트에 놓아줄게요.
호흡하면서 다음 동작 준비해 볼게요. 다음 동작은 double straight leg stretch라는 동작입니다. 허리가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두 손을 엉덩이 밑에 놓으신 채로 동작 진행해 주실게요. 괜찮으신 분들은 우리 일단 손은 엉덩이 옆으로 가져가 주실 거고 두 다리는 천장 쪽으로 쭉 뻗어내줄게요. 발끝은 포인트, 우리 그 상태로 턱 쇄골 쪽으로 가까이 당겨내면서 배꼽 바라보고 두 손은 머리 뒤로 가져가 주실게요. 그렇죠. 우리 마시면서 두 발 갈 수 있는 데까지만 내려가 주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배 힘으로 두 다리 가지고 올라오는 동작이에요. 그렇죠. 마시면서 내려냈다가 내쉬는 호흡에 배꼽 속 등 쪽으로 당겨내면서 그렇죠. 다리 가지고 올게요. 좋아요. 마시고 내려내고 내쉬면서 가지고 오고 시선은 코끝 또는 배꼽 계속 바라봐 줄게요. 좋아요. 마시면서 천천히 내려갈 수 있는 정도만 꼬리뼈 뜨지 않아요. 그렇죠. 엉덩이 묵직하게 매트에 꾹 붙어 있을 거예요. 좋아요. 마시고 내려냈다가 and 내쉬면서 배꼽 당겨내면서 가지고 올 거예요. 마시고 내려내고 and 내쉴 때 배꼽 쏙 넣어서 내 배가 쏙 들어가는 걸 보셔야 돼요. 그렇죠. 마지막이에요. 천천히 내려냈다가 and 배꼽 쏙 당겨내면서 제자리 가지고 올게요. 잘하셨어요. 다리랑 머리 툭 내려내고 호흡할게요. 이번에는 오른다리 천장으로 뻗어내서 우리 두 손 허벅지 뒤에 가져가서 잡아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우리 발목 운동 한번 해볼게요. 발끝 당겨내서 flex 만들어냈다가 and point 가지고 갔다가 반복해줄게요. 발끝 flex and point. 어깨 따라 뜨지 않도록 어깨 계속해서 매트 쪽으로 당겨주실 거고 쇄골 길어질 거예요. 그렇죠. 발끝 당겨냈다가 and point 해주시고 이번에는 발목 돌려볼게요. 그렇죠. 천천히 이번에는 반대로 돌려볼게요. 그렇죠. 무릎을 살짝 밀어내서 계속해서 햄스트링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다리 쭉쭉 뻗어 써주실게요. 그렇죠. 살짝 가슴 쪽으로 무릎 당겨냈다가 다리 바꿔줄 거예요. 이번에는 왼쪽 다리 뻗어내고 두 손 허벅지 뒤에 놓아줄게요. 발끝 당겨내면서 flex and point.
And flex and point. 그렇죠. 무릎 살짝 밀어내는 느낌으로 다리 쭉 펴줄게요. 엉덩이 너무 따라 뜨지 않게 왼쪽 엉덩이 매트에 꾹 눌려줄게요. 이번에는 발 돌려낼 거예요. 발목 크게 크게 동그랗게 계속 그려주세요. 그렇죠. 이번엔 반대로 천천히 돌려낼게요. 그렇죠. 마지막으로는 다리 한 번 더 가슴 쪽으로 가까이 가져갔다가 천천히 내려낼게요. 이번에는 앉아서 우리 open leg rocker라는 동작 단계별 접근법으로 천천히 한번 같이 해볼게요. 앉았을 때 우리 무게중심은 살짝 뒤쪽으로, 그렇죠. 살짝 넘어질 듯한 느낌으로 앉아주실 거예요. 그렇죠. 중심 잡으셨으면 그 상태에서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척추 길게 써주실 거예요. 그렇죠. 그것도 가능하시면 발끝 살짝 매트에서 띄워볼게요. 좋아요. 그 상태에서 마시고 준비. And 내쉬면서 천천히 오른 다리부터 천장 쪽으로 쭉 펴볼까요? 그렇죠. 다시 마시고 and 내쉬면서 배꼽 등 쪽으로 쏙 당겨내면서 배 힘으로 중심 잡아내고 다리를 쭉 하나씩 펴볼게요. 번갈아 가면서. 그렇죠. 시선은 대각선 정면 바라볼 거예요. 그 상태에서 발끝 계속 포인트 만들어내면서, 그렇죠. 발 내려낼 때에도 매트에 발 닿지 않아요. 중심 잘 잡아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 쏙 당겨내서 배 힘으로 중심 잡아내고 발끝 찔러줄게요. 등은 계속 평평하게 펴져 있어요. 시선은 대각선 천장 가지고 갈게요. 요 동작이 괜찮으셨다면 이번에는 우리 두 손으로 발목 잡아줄게요. 두 팔을 안쪽으로 가지고 가서 발목 잡아줄 거고, 잘 보이실 수 있게 제가 비스듬하게 앉을게요. 그렇죠. 발목 잡아주고 역시나 발끝 살짝 매트에서 띄워볼까요? 그리고 무릎 너무 벌어지지 않게 허벅지가 팔꿈치에 붙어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살짝 뒤로 넘어갈랑 말랑하게 배 힘으로 버티시는 거예요. 배 힘으로. 그리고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길게, 척추 길게 써줄 거예요. 시선은 대각선 천장 계속 바라보고 발끝 살짝씩 한 번씩 띄워보고 괜찮으시면 우리 오른쪽 발부터 쫙 펴볼게요. 허벅지가 팔에 닿아 있어요. 그래야지 무릎이 벌어지지 않게끔 해주고 그 상태에서 우리 발끝을 멀리 찔러낸다는 느낌으로 뻗어내줄 거예요. 그렇죠. 내려왔을 때도 발끝이 매트에 닿지 않아요. 혹시 발을 피는 게, 다리를 다 피는 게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은 그냥 90도까지만 가주셔도 충분해요. 가능하신 분들은 우리 마시고 and 내쉬면서 배꼽 당겨내면서 배 힘, 괄약근 살짝 조여내는 힘으로 중심 잡아내고 다리 펴볼게요. 그렇죠. 발끝은 계속 포인트고 발 가지고 내려올 때도 발끝 계속 매트에 떠 있어요. 좋아요. 그렇죠. 호흡 중요해요. 마시고 and 내쉬면서 배 힘, 괄약근 힘으로 중심 잡아내고 척추 완전히 펴질 수 있도록 계속해서 힘써 볼게요. 이번에는 두 다리 동시에 펴내는 동작 해볼게요. 역시나 허벅지 팔에 붙어 있을 거고 무릎 너무 벌어지지 않도록 그렇죠. 허벅지를 팔에 꼭 붙여줄 거예요. 팔꿈치 닿을 수 있게. 등 너무 굽지 않게 반듯하게 척추 다 펴는 게 포인트예요. 마시고 and 내쉬면서 다리 쭉 펴볼게요. 시선은 대각선 천장 계속 바라봐 주실 거예요. 그렇죠. 중심 흔들리지 않게 대각선 천장에 점 하나 찍으시고 집중해 볼게요. 마시고 and 내쉬면서 배 힘, 괄약근 힘, 그리고 다리 쭉 펴볼게요.
그렇죠. 천천히 제자리 가지고 돌아와서 발바닥 서로 붙여내고 무릎 바닥 쪽으로 가지고 가고 그 상태에서 나비 자세로 마무리 해줄 거예요. 천천히 이마가 바닥에 닿으시는 분들은 손도 앞으로 쭉 뻗어볼게요. 그렇죠. 거기서 호흡해 줄 거예요. 마시고 and 내쉬면서 배꼽 당겨내면서 발 뒤꿈치랑 배꼽 멀어져요. 오늘 이 동작을 완성하지 못하셨어도 괜찮아요. 꾸준히 연습하시다 보면 빨리 늘 수 있는 동작 중에 하나거든요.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천천히 올라오셔서 우리 발 뒤꿈치 엉덩이에 최대한 가까이 가져가셔서 두 무릎 끌어안고 이마 무릎 터치 호흡해 줄게요. 들이마셨다가 역시나 내쉬면서 배꼽 등 쪽으로 당겨내면서 우리 허벅지와 배꼽 사이에 공간 만들어낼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시퀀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